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10곳입니다. 첫 번째 서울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경복궁, 창덕궁 같은 궁궐과 한옥마을, 그리고 남산타워와 같은 현대적인 랜드마크. 추천 장소로는 북촌 한옥마을, 한강공원, 홍대 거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주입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도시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많은 곳입니다. 추천 장소는 불국사, 석굴암, 첨성대, 동궁과 월지입니다. 세 번째 부산입니다. 바다와 도시의 조화, 광안대교와 해운대, 그리고 자갈치 시장의 활기. 추천 장소는 감천문화마을, 해운대 해변, 태종대, 자갈치 시장입니다. 네 번째 전주입니다. 전통 한옥과 한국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도시로 추천 장소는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 전주 비빔밥 거리입니다. 다섯 번째 속초입니다. 동해와 설악산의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추천 장소는 설악산 국립공원, 속초 해변, 영랑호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주도. 독특한 화산 지형과 아름다운 자연을 간직한 섬으로 추천 장소는 성산일출봉, 한라산, 우도, 만장굴, 용눈이오름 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남해. 다도해와 남해바다를 배경으로 한 평화로운 섬마을 풍경이 아름답고 추천 장소로는 독일마을, 상주은 모래비치, 다랭이 마을 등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강릉입니다. 동해의 푸른 바다와 커피 문화가 어우러진 도시로 추천 장소는 경포대, 주문진, 안목해변의 커피거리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안동입니다. 전통 유교 문화의 중심지로 추천 장소는 하회마을, 병산서원, 월영교 등이 있습니다. 열 번째 여수. 바다와 섬이 어우러진 낭만적인 도시입니다. 추천 장소는 여수 밤바다, 오동도, 돌산대교, 향일암 등이 있습니다.